안녕하세요, 기니입니다. 오늘은 리니지 M의 명절이죠, 명절. 진짜 이 인사이드 M이 딱 지나간 날인데요. 제가 이 최종 점검까지 왔어요. 고대 정령의 무덤 몬스터 처치 1000마리를 처치하게 되면 드디어 이 타라스의 장갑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. 지금 기사단 셋이긴 한데 타장 받으면 타장을 껴줄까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잡셋으로 가는 거죠, 그때부터. 아무튼 오늘 한번 요거 다 까볼 거예요. 요거 다 까볼 건데 제가 미리 조금 받아놨고요. 그냥 생각 없이 눌렀는데 요거 퓨어 엘릭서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. 50개, 70개 나와가지고 지금 190개가 나왔거든요. 미쳤습니다. 그래서 스펙업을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조금 고민 중인 게 오늘 만약 명코가 좀 잘 나오면 뇌신을 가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마검사가 솔직히 좋긴 한데 진짜 좋아요. 진짜 좋은데 정이 안 간단 말이죠, 마검사가. 그게 문제입니다. 그게 문제. 일단은 저는 reduction 먼저 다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금명 찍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근거리 추가 데미지 요거까지 찍어주면서 내시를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집중해서 까봐야 되니까 잊혀진 섬 선착장 여기 가서 까보도록 할 거고요. 일단 스킬은 혹시 몰라서 진짜 혹시 몰라서 남겨둘까 합니다. 돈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축복부터 해줄 건데 갑옷이랑 사실 이 신발은 제가 바꾸기가 어렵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이 161방이 올라가게 되면 확정적으로 된 거예요. 근데 이게 진짜 잘 안 되더라고. 될 때는 한두 번 만에 되는데 10퍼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됐네. 안 됐네요. 솔직히 하나는 될 줄 알았는데? 너무 단단한 거 아닌가요, 이거 지금? 22장이면 하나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2장 남았어요. 와, 이거 10% 진짜 단단하다. 큰일 났다. 와, 못했... 어? 된 거 아닌가 방금? 야, 마지막 트에 됐어. 마지막 트에. 162가 일단 되었어요. 네, 되었고요. 제가 그리고 이전에 룬을 한번 만들어 볼까 했었는데 마침 또 룬이 돼가지고 요거를 한번 강화를 해볼 거예요. 제가 원하는 거는 딱 3강 정도. 네, 3강 정도 됐으면 좋겠네요. 차트.
역시 첫 트는 바로 성공해야지. 사실 이게 본섭이었으면 그냥 생각 없이 눌렀을 텐데 여기는 룬을 얻기가 꽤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단일로 해주면서 가겠습니다. 2트까지가 50%인가 그럴 텐데 좋아 좋아 됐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35%죠. 2강까지만 돼도 만족이에요. 51%였네? 생각보다 잘 되는데? 그러면 바로 연타로 35%. 제발. 좋아요. 와, 원했던 3강 바로 됐고요. 3강만 돼도 나이스지 일단. 오! 이게 돼? 그러면 29%입니다. 바로 갈게요. 제발. 아, 그치. 3강까지만 해도 좋긴 해. 야, 벌써 82뎀이야. 벌써. 여기서 이거 다 명코로 몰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스킬이 나오던 뭐 어떻게 되던 뭐 전스를 배우던 상관없이 명코는 중요하니까 명코를 먼저 까고 나머지 요거 다 까고, 일단은 42개니까 못해도 100만 개는 먹고 싶어요. 3배는 안 되더라도 한 2.4배만 그 정도? 가봅시다. 11, 11, 5만? 그때 제가 50만인가 30만 뜬 걸로 기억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번 거 진짜 망한 것 같습니다. 어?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망한 것 같은데요? 10만이나 5만 하나 안 터져주면 이거 한 60만 개 나왔을 것 같은데? 어? 명코가 61만 정확하게 맞았네? 와, 이거는 말이 안 된다. 220만 개 전스는 배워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나머지 이제 변신 한번 까볼 건데 희귀가 좀 많이 나와야 돼서 그냥 자동으로 축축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하면 더 빠르네요? 야, 근데 일단 상급에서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그래도 만약에 이 마법 인형에서도 나오면 제가 중복이 있어가지고 꽤 괜찮거든요? 이것도 빠르게 한번. 빨간색 안 나와? 파란색 하나 봤거든요? 일단 망했어요. 이것도 일단 망했고요. 자, 이제 성물입니다. 성물 과연. 어? 야, 이거 진짜 안 나왔는데? 아무것도 안 나온 것 같은데. 지금 남들 이렇게 다 나오고 있잖아. 나 왜 안 나와? 성물부터 갈게요.
이거는 조금 집중을 해서 까야 될 것 같습니다. 희귀 하나, 희귀 둘, 희귀 셋, 희귀 네 개인데 이 하피퀸이 뽑기 전용이죠. 원뎀이랑 뭐 올라가? PVP damage reduction 두 개 올라가네요. 와, 나 이번 거 망했다 진짜. 일단 희귀 하나. 좋아요. 이프리트 영웅 하나, 희귀 두 개. 더 나와야 돼. 진짜 더 나와야 됩니다. 못해도 한 개 더 변신해서 나왔으면 좋겠다. 좋아, 희귀 4개 채웠고요. 희귀 5개 되면서 일단은 1영웅 나왔습니다. 이제 변신이죠. 이게 아무래도 영변이 좋긴 한데 실버랜서 전변이 되어야 이 공속 관련해가지고 좀 좋을 거 아니에요. 야, 좋아요. 진데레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진데레도 근본 변신이죠. 근본 변신. 좋아. 야, 잠깐만. 경비병 활이 또 나왔어. 그렇게 되면 제가 중복 3개라서 만약에 오늘 하나가 더 나오면 전설 이력까지도 가능하게 됩니다. 요거 받지 말고 나머지 그냥 다 합성 누른 다음에 변신해서 한번 기를 모아 볼게요. 일단은 희귀 43장이네요. 얘는 그냥 바로 3장 한 번에 갑니다. 우? 얘 나올 것 같다. 나왔네요. 진짜 나왔다. 좌 티아라 나왔네요. 여기서는 안 나오면서 마지막 틀 갑니다. 과연? 안 나오고. 티아라가 뭐가 올라가지? 마뎀 올라가면서 끝나겠네요. 마뎀? 마뎀? 오! 야, 이거 3개야. 이론상 전설 이력을 2번, 그리고 전설 도전하면 뭐 진짜 나올 수도 있지. 여기서 한번 기를 모아보자. 일단 이프리트가 없기 때문에 중복이 아니란 말이에요. 변신 요거 한번 해보자. 요거 하고 인형이랑 딱 바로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딱 확정만 쳤네. 그래도 아덴랜서랑 뭐 나오면서 원명 하나, 물약 회복률 하나, 힘 하나 좋습니다. 물약 회복률 또 2개나, HP 50까지. 오, 근데 많아. 그래서 지금 84뎀이구나. PV 리덕션까지, 단단해지기까지. 와, 또 HP 20? 엄청 많이 나왔는데 지금? 인형 5장. 인형 먼저 갈게요. 한 장 겹쳤습니다. 철아 나이스. 좋아요.
쳐. 쳐. 어? 머미로드. 어? 머미로드 나, 아, 없네? 아, 머미로드가 없는데? 쳐. 아, 한번 돌려봐야 되나? 이거 이 정도면 돌려볼 만하잖아. 일단 여기서 먼저 할게요. 세 장 안 겹쳤고 중간 먼저. 쳐라. 안 쳤고요. 근데 여기에 있는 애들은 다 중복이 아니었습니다. 너 치면 된다. 아, 경미창이었는데. 너는 아, 1트가 안 돼 지금. 일단 티아라는 어차피 해야 되니까 먹고. 아, 얘가 진데레가 일단 얘가 또 막상 나중에 안 나오면 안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지금 이 변신 보면 요렇게밖에 없는데 여기서 돌린다? 이것도 솔직히 좀 아까운 것 같긴 해요. 근데 인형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올 확률이 있다고 쳐. 진짜. 컬렉만 한번 볼게요. 아, 리더 컬렉이야? 리더의 이프리트는? 아, 마방에, 아, 이 컬렉이 너무 좋은데? 근회피 무시까지? 무게몬스. 아, 이거 다 너무 좋은데요? 와, 이거 리세를 진짜 해야겠다. 근데 이게 80까지 얼마나 걸릴지 모르긴 하겠는데, 다음에 리세 해가지고 그냥 확정을 하나 채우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그래도 요거는 컬렉이 너무 좋아서 넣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네 두 개는 확실하게. 마방이랑 그 다음 리덕션. 마방 179야 벌써. 근회피 무시. 무게 보너스 500. 자, 머미로드 하면서 리덕션 컬렉까지. 좋습니다. 이거는 좋아. 얘는 아, 진짜 얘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진짜. 아까 차라리 명코하지 말고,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변코했어야 됐나 싶기도 한데 고민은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영변이 조금만 더 떠줬으면, 아, 진짜 조금만 더 떠줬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고요. 어떻게 다 가져가겠어요, 그쵸? 일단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계속 spec up 하고요. 87에 타장 얻고 뭐 하다 보면 훨씬 spec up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